됐어?
까볼까?
남 다쟁 까오산.
보여주세요. 태국 라면.
오, 냄새 좋다.
내가 이걸 돈코츠 라면 이런 건 줄 알고 샀는데 냄새 한번 맡아볼까?
느낌이 좀 돈코츠야.
어, 약간 돼지 돼지 육수 냄새 나네.
맞아, 이거 내가
음.
돼지고기 볶은 거 그런 게 맛이 맛있어 이게.
음.
난 신라면.
그리고 창맥주, 병맥주. 다 됐어? 세 개 다?
응. Let's go.
Let's move. 저 맥주 좀 따야 되나?
아레이야.
아, 아씨, 조심해.
이 포크도 있어.
뒤 뒤에 한번 따보고.
포크 딸 수 있어?
오씨, 뭐야? 이거 왜 안 되지? 접점이 너무 작다.
됐다. 엄지 때려줘야 돼, 근데.
야, 포크 날. <laughs>
뒷바지! 잘 가라.
아, 아, 존나 아프다 이거.
아니 손이 좀 미끄러워갖고 안 되겠다. 존나 무섭다.
움직이고.
어, 예.
나이스.
전문가에게 맡겨 범준.
알았어. 이 파스 좋다.
다시 누르면 되지.
아, 이거 존나 아파. 와. 비기.
이기.
오케이, 복구 완료. 어느 정도.
역시 캡틴 창.
창.
캡틴 창 한잔하세요.
아, 근데 냉장고가 별로 안 시원해.
그러니까.
이게 전체적으로 이게 캡틴 두이
우리는 오늘 우리는 오늘 운전도 안 하고 여행지에서 대낮에 먹는 맥주.
그러니까.
이 맛, 이 맛 아니겠습니까?
풀에서 풀에서 좋다 진짜.
코끼리 맥주.
아,
아, 참 괜찮다.
맛있네.
어 뭔가 탄산이 좀 맞지?
이게 내 건가?
음.
아, 근데 태국 맥주는 좀, 아, 태국 라면은 좀 신기한 게 컵라면은 안에 포크가 들어있어.
그러니까 젓가락 없어서 걱정했는데.
아, 면은 좀, 면이 좀 약간, 이게 무슨 면이지 이런 걸?
소스도 많고.
뭐라 그러지?
베트남 쌀국수면.
약간 면이 좀 특이해. 보이나?
냄새가 거의 볶음 돼, 돼지고기 볶음 막 그런.
뭐 먹을까?
됐다. 존나 맛없어. <laughs>
해두고
아, 이론적인.
이게 물 빼고 볶음면으로 하는 것 같아.
아, 약간 비빔면처럼.
생긴, 생긴 것처럼. 완전 맹탕이야 지금.
저거 먹어, 저거.
일본에서 물을 빼 그러면 그냥 그냥 그래.
저 이거 어때?
완전 맹탕이야 이거.
쏘쏘?
그냥 먹어봐.
약간 면이 진짜
이건 진짜 그냥 소스다.
응, 그냥.
약간 이거는 사골 국물 같다.
그러니까.
매운데 이거?
음. 그래도 괜찮다.
뭐야?
한국인이 맞네. 담백한.
먹을래? 어, 괜찮은데 이것도 그냥?
어, 야, 뭐야, 똠양꿍 아니야?
그러니까.
매워 매워 매워.
어.
바로 주기.
<laughs> 아, 이거 뭔가 향신료 냄새가 확 왔어.
<laughs> 맹탕이야. 음, 향신료가 그 그거 아까 넣은 게 향신료인 거야.
내가 이거 먹을게 그러면.
어?
이거 먹어.
이 태국 입맛?
또 그래 좀.
어, 그냥 먹을게 괜찮아.
괜찮다고?
응.
일단 저거 먹자. 저것도 먹자. 물 좀 끓여. 일단 물 끓이자.
주위 주위 설사 존나는 거 아니야? 아, 아니 저거 저거 놔두
저거 셋이 나눠 먹자.
이, 이 정도면 될까?
저거 놔두고 이거 먹어도 되지 않나?
아, 저것도 먹자.
저것도 아예 먹었죠.
어.
이 정도면 되지 뭐 이렇게. 물 한번 더 끓일까? 조금 조금 더 해.
끓이고 버려야 돼. 괜찮다고 도 이거 버려 그냥.
아니 괜찮은데 나는 진짜로?
먹는 방식이 다르면 다르잖아. 라면을 잘못 끓이면.
제일 잘 먹게 생겨가지고.
<laughs> 아 근데 진짜 이게 맹탕이라니까 뒤. 너 너가 지금 참아서 그래.
Cheers.
역시 이게 군인이라서 그래도 맞지? 잘 먹네 약간.
응. 작년에 난 그때 그 느낌도 되게 좋았어. 연말에 우리 영화관 갔을 때 우리 대낮에 영화 보러 갔는데 맥주 깠잖아.
아 맥주 먹으면서? 그러니까.
우리 네, 그 수입맥주 큰 거 네 개 샀을 때 이게 다 먹고 나왔거든? 약간 그 느낌이야. 지금. 약간 낮에, 그러니까 뭔가 낮에 그런 일, 일탈하는 것
편하게.
음 맞아.
같은 느낌?
맞아. 하면 안 되는데 이제
어, 낮에 맥주를 먹고 어떻게 돌아다녀 막. 근데 약간 돌아다닐 수 있지만 우린 그러지 못했는데 그때 좀 재밌었어.
맞아. 평소에 해- 아, 전혀 시도해보지 못했던.
천구백팔십칠이 맞지 그때.
응. 아 일곱번째 정말은 좋은 영화지.
어, 그거
아 이거 너무 맛있다 이거.
지금 먹으면 안 된다니까 그거.
어, 괜찮은데 나는 진짜로?
볶, 볶으면 짜장볶이처럼 해먹는 거를 그렇게 물러갖고 먹는 사람이 어딨어. 그런 다음에 이제 맛있다.
둘이 둘이 지사제 있어.
이럴 줄 알고 챙겨왔어. <laughs>
이번엔 잘하자 홍기.
제발 좀. <laughs> 옷이라도 받았으면 열심히 하자.
좋됐다.
<laughs>
저희 또 좆돼서 물이 부족해.
근데 우리 에어컨 왜 이렇게 약한 거 같지?
온도 온도.
온도를 낮춰 높여.
어, 온도가 처음에 이십육 찍었어 계속.
아, 그래?
응. 물 딱 맞아?
일단 라면 떴어.
먹지 마, 두희 이거 진짜.
아니, 아니 괜찮아. 진짜 이게 맛있어.
이 볶음면을 먹는 거라니까 진짜.
아, 이거 먹어 빨리. 아니,
물 버리고 소스 써갖고 이렇게 했으면.
괜찮아, 난 좋아. 맛있는데? 약간 태국의 맛이라서 좋아.
태국 맛 이거야, 두희.
그럼 아침 먹고
팟타이 한번 먹어야 돼.
우리 아까 짜뚜짝 가기로 했나 아니면 수영하기로 했나?
짜투짝.
짜뚜짝 갔다가
음, 마사지 받고 들어와서.
수영 하고 쉬다가 저녁 타임.
음, 음, 음.
다 들었죠?
그게 맞겠다. 수영하고 하면 또 피곤하니까.
그리고 지금 다이렉트 수영하면은 우리.
기기.